내가 미안해. 이렇게 아플 줄도 모르고 너에게 모질게도 됐던 바보야. 후회의 맘을 담아봤자 이미 끝난 걸. 이제 다시는 너를 볼 수 없잖아. 거짓말이라도 해서 널 보고 싶어. 줄게 남아있다고 억지를 부리곤 한 번 더 너를 보고 싶어. 나 많이 고쳤지만 네 맘을 돌릴 수 있다면, 다시 날 사랑하게 할 수 있다면 내가 그대를 기다릴게요. 됐다 됐다. 여기 뒷부분 해봤는데요. 안 되더라고요. 쇳소리 오지긴 하더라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 노래를 잘 못 부르는데 애써봤어요. 이거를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적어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 본다고 채팅을 못 봤네. 아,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하찮다뇨. 그 음악 하시는 분들 보니까 다 이렇게 어떻게 하더라고. 이렇게 막 끊고 막 강세 넣고 스타카토 넣고. 그래서 좀 따라해봤어요. 간다. 또, 나네, 네, 네. 벌써? 다시, 다시. 네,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이렇게 아플 줄. 아닌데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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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<laughs> 네, 아니. 악보가 없어. 내가 미안해. 이렇게 아플. 잠시만요. 악보 찍어왔거든요. 잠깐만요. <laughs> 내가 미안해. 이렇게 아플 줄도 모르고. 오케이. 내가 미안해. 이렇게 아플 줄도 모르고. 내려가야 돼. 아, 나는 방금 헤어졌고 전남친이 조금 보고 싶기도 하고 뻥 까고 나 너한테 줄 거 있다고 널 불러내고 싶어. 나 지금 너희 집 앞이야. 너에게 할 말이 있어.